여기는 청계천 최상류 청둥오리들이 신나게 물놀이 중입니다. 지금은 3월 하순으로 봄이 왔습니다. 청둥오리 번식기는 4월 하순부터입니다. 그 전까지 부지런히 먹어 주어야겠습니다. 여기 암컷 한 마리와 수컷 두 마리가 있습니다. 누가 짝일까요? 지금 수컷 한 마리가 뭔가를 물었습니다. 잠수해서 물고기를 잡았네요. 수컷이 물가로 나옵니다. 암컷이 다가오는데요. 암컷이 잡은 물고기를 뺏어갑니다. 수컷이 순순히 빼앗기는 걸 보니 잘생긴 수컷이 짝이었군요. 번식기를 위해 암컷도 잘 먹어야겠지요. 다시 수컷이 잠수를 시작합니다. 청둥오리가 이렇게 잠수를 잘하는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. 꼭 물방개가 헤엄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수컷 두 마리가 한 곳에 모였네요. 잠시 얼굴을 물에 담갔다가 함께 잠수를 시작합니다. 누가 더 오래 잠수하는지 경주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참 재미있는 장면입니다. 동시에 물 밖으로 나오네요. 그래도 솔로 청둥오리가 조금 먼저 잠수를 시작했으니 승자네요. 역시 잠수로 더 멀리 가네요. 이렇게 한참을 잠수를 하는데 계속 사냥에 성공하지 못하네요. 이제 힘이 많이 빠졌을 것도 같은데 계속 힘차게 잠수를 합니다. 이번에는 사냥감을 정한 것 같습니다. 가마우지처럼 사냥하는 모습입니다. 드디어 물고기를 잡았네요. 물속에서 놓쳤다가 다시 잡았습니다. 물고기가 힘이 센 모양입니다. 이번에도 물고기를 물고 물가로 옵니다. 물가에서 물고기의 힘을 빼고 먹으려고 열심히 부리로 물어봅니다. 그리고 암컷을 피하는 걸까요? 아예 물 밖으로 나옵니다. 꼬리 끝을 물고 있네요. 아이코, 물고기가 물속으로 도망갔네요. 정말 힘들게 잡았는데 한 번은 암컷에게 빼앗기고 이번엔 놓치고 그래도 끝까지 다시 쫓아갑니다. 결국 놓치고 마는군요. 오늘은 잘 안 풀리는 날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옆에 솔로 녀석은 물고기를 잡아 바로 먹어치웁니다. 저 녀석은 벌써 두 마리를 잡아 먹었는데 이 녀석은 두 마리를 잡고도 못 먹었네요. 그래도 번식기에 건강하고 이쁜 새끼들을 위해 열심히 사냥을 해야겠지요. 이들의 물속 사냥은 한동안 계속되었습니다. 남들이 보면 마치 신나서 봄맞이 물놀이 하면서 노는 것처럼 보일 것 같습니다. 아주 힘든 생존 노동이지요. 그런데 암컷은 왜 잠수를 하지 않는 걸까요? 산란을 위해 에너지를 아껴야겠지요.